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mod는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lucky 뭐였더라? Lucky Drink mod랑 Lucky Block mod인가? 그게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럭키 광석 mod로 찾아왔는데요. 이 럭키 광석 mod도 마찬가지로 이 광물을 캐면은 랜덤적으로 아이템을 얻거나 혹은 다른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한번 이 mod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요즘에 lucky에 관련된 걸 여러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3탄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Lucky Coal 1, 이거는 럭키 행운에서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 블럭을 캐면은 랜덤적으로 석탄이 막 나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한 개를 캐봅시다. 한 개를 줬어요. 이번에 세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랜덤적인 확률로, 그러니까 더 재밌게 이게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럭키 광석 mod는. 이거는 그냥 평범하게 그냥 야생에 할 때도 이런 거 넣어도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비빔밥 요리사에 한번 넣어도 되겠다 이거. 그 다음에 Lucky Gold는 말 그대로 금을 더 주는 거겠죠? 금을 더 줄 것 같은데 한번 또 해봅시다. 오, 금을 녹여서 주네 이거는. 오, 되게 좋다. 이거 좋은 mod 같은데? 여기다가 행운이 붙으면 또 어떨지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인챈트도 준비해놨으니까요. 와, 되게 많이 준다. 오, 되게 좋다. 이거 되게 좋은 mod 같은데? 자, 이번에는 금까지 했으니까 이번에는 철. 철? 철 한번 봅시다. 몇 개 설치했는지 또 봐둘 거예요. 자, 뭐야, 나 이거 딱 맞추려다가 이거 망하겠네 이거. 일단 한번 캐봅시다. 자, 지금 28개. 28개 중에 1대 1개 떴고 2개 떴고 3개. 최대가 3개인가 보던데. 야, 그래도 최대가 3개여도 되게 좋은 mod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4개인가 뜬 것 같은데? 2개, 3개. 이렇게 랜덤적으로 정말 많이 뜨니까 이거는 되게 재밌을 것 같네요. 막 그냥 마크 야생에 넣어도 경쟁 이걸로 막 좀 재밌을 것 같다. 이게 오, 구워서 나오니까 오히려 더 좋고. 이거 여러분 최고의 요리사 3탄에 나올 예정입니다. 이 mod 기대해주세요. 이번엔 다이아니까 세보자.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4개 설치해보고 24개 했는데 몇 개 나오는지 봅시다. 하나, 자, 벌써 4개고요. 이게 원래는 다이아로 캐면 24개가 나와야 되는데 몇 개가 뜰까? 이미 여러분 24개 돌파 직전. 24개 돌파했고요. 여러분들 이거 쩌네요. 와, 그냥 행복갱이가 그냥 일반적인 마을에 달려있는 24개인데 여러분 50개가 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안 좋은 게 그거네. 레벨업을 안 주네, 경험치를. 일단 이건 여기에 또 새로 나오는 광물인데요. 이거는 그냥 행운이, 아니 이거는 여러 개가 안 나오는 그냥 파란 색깔 다이아 같아요. 그냥 파란 색깔 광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미스테리 원. 이건 랜덤적으로 미스테리한 광물을 주는 건가? Redstone 주고? 광물, 이걸로 광물 그거 해도 되겠다. 이거는 랜덤적으로 광물들을 주는 것 같네요. 아, 사파이어? 이거 사파이어였어? 아, 그렇네. 이거는 이렇게 랜덤. 졸라 좋은 거 줄 수도 있고 안 좋은 거. 빨간색 광물은 뭐지? 빨간색 광물은 랜덤으로 얻는 것 같네. 아닌가? 잠깐만. 빨간색 광물을 찾아봅시다. 게임 모드에서 빨간색 광물들이 있나? 이건 redstone이고, 이거 하나. 빨간 색깔은 없는 걸로 하는데? 못 봤는데? 여러분들 빨간 색깔은 이렇게 랜덤으로 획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초록 색깔하고. 그렇구나. 아, 잠깐만. 루비? 아, 루비 광석 있네. 루비 광석 있고, 그 다음에 루비하고 또? 루비 있네. 이건 에메랄드로 하는 거. 여기는 에메랄드 무기 같은 것도 추가가 되네요. 일단 이거 계속 해봅시다. 이거 나 게임 모드로 키고. 실수. 그럼 설치 좀 막 해보자. 아, 이거 설치가 아닌데. 이거는 뭐지? 이거는 생긴 게 똑같은데, 아, 이건 뭐냐? 우와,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랜덤적으로 이런 광물들이 나오는데, 저 옆에 거는 뭐지? 움직이거든요? 저건 뭐지? 이거랑은 좀 다른 그런 스타일 같은데, 이름이 이거는 미스테리 원이고 이거는 찬스 원? 기회를 주는 거? 해보자. 이거 똑같은데? 뭐야? 다이아 주고. 예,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별 다를 게 없는 두 개가.
오! 깜짝이야. 아, 나 진심 깜짝 놀라. 와, 대박 사건. 아, 와우, 대박 사건. 와, 나 진심 놀랬네. 와. 와, 나 이거. 심장. 진심 깜짝 놀라. 와우. 와, 나 진짜 이거 별 생각 없이 캐다가 이거 심장마비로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들. 진심. 와. 아, 나 진심. 와. <laughs> 나 마우스 놨다, 방금. 근데 여기 왜 안 들어가지냐? 터진 곳은 안 들어가지네요. 와, 나 이거 너 안 캐. 너무해. 와, 나 놀랐어. 나 놀라게 하지 말라고. 잘 봐. 이렇게 터지는 거. 시간은 다시 아침으로. 와, 진심 놀랐네. 여러분, 지금까지 이거 봤는데 이번에는 인챈트를 해서 과연 얼마나 더 다르게 해주는지 다이아로만 확인해 볼게요. 인챈트를 해서 아까 다이아가 20개를 설치했는데 몇 개를 줬죠, 우리? 20개 했는데 몇 개 줬지? 일단 다이아를 아까처럼 설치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24개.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4. 자, 24개 한번 아까 거랑 다른지. 별 다를 게 없. 아, 잠깐만. 나 한 개 먹었지, 방금? 아, 4개 먹었어, 방금? 난, 아니야. 나 한 개 먹었어. 이거 아까 거야. 24개. 자, 이게 한번 봅시다. 아니야, 저거 아까 다른 거에서 나왔던 거야. 저거 한번 캐봅시다. 24개를 캐보면은 이게 행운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어요. 2개 먹었어? 그래? 일단 자, 확인해 볼게요. 자, 51개. 뭐 아까 거랑 별 다를 게 없네. 행운이 안 터지네요, 이 블럭에는. 너도 안 터지지? 예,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추가되는 블럭들은 행운이 안 붙어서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인챈트를 안 하셔도 되겠네요. 예, 인챈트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인챈트가 필요가 없네. 그냥 저거는, 예, 인챈트 필요 없고 그냥 인챈트를 안 하는 모드 그런 것 같네요. 여러분들, 이거 브금을, 예, 여러분들 지금까지 럭키 광석 모드를 알아봤는데요. 예, 럭키 광석 모드는 그냥 말 그대로 이 광물들이 이런 다이아 광물 이런 거나 이런 것들을 그냥 평소보다 한 몇 배, 한 3개, 최대 3개, 4개까지 캐면 더 많이 주는 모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정말 재밌는 모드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럭키가 붙은 모드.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유튜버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모드로 찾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